자, 안녕하세요. 승우포터 TV의 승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승우포터 TV 친구인 시윤입니다. 오늘은 물이 차오르는 타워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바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
맞아, 가자. 이 물이 차오르는 타워로 해가지고, 오야, 물 겁나 빨리 차오르는데?
아니, 생각보다 늦게 차오르기 할 것 같긴 한데 아닌 것 같아.
이거, 방방방? 오케이, 방방, 방방방.
이게 방방방?
오케이. 저희가 이거 전에 몇 판 해봤거든요? 그래서 길을 조금 압니다.
근데 이거 생각보다 빨리 끝난, 느리게 차오르는 썼는데 왜 이렇게 빨리 차올라?
아니야, 그래도 나는 아직은 조금 밑에 있어.
나는 밑에 있긴 해. 근데 우리 둘 다 똑같이 시작해가지고 지금 똑같을걸? 위치?
그치? 이거 그냥 월 홉으로 해서 가고, 시간 단축을 위해 월 홉. 시윤이가 월 홉을 되게 잘해요, 여러분.
아, 근데 좀 오늘 안 된다.
아, 그래?
그냥 뭐 오늘 잠깐만.
오, 뭐야? 잠깐만, 이거 뭐야? 와, 여러분, 이거 되게 헷갈리게 만들어놨는데요? 시윤아, 거기 no jump 빙판 있거든?
그거 알아. 나 이거 해봤어.
그러니까 이거 뭐야? 뭐야? 에이, 뭐, 의자로 만들어놨네? 아, 뭐 일로 가면 되잖아. 친구 뭐해? 친구야, 머리를 써야지, 머리.
승호야, 너 어디야?
나? 이 무슨 열쇠를 찾아오라는데?
승호야, 나랑 같이 가줘.
잠깐만, 근데 이거, <laughs> 잠깐만. 이거 어디, 뭐야, 나 열쇠 찾았어. 아! 아, 벌써 갔잖아. 여기서? 이렇게, 오케이.
의자 구간은 계속 점프하면서?
슈나! 나 너 보여. 저기, 슈니 저기 있네요.
근데 이거 내가 그렇게 느리게 가는 편도 아니어가지고 기다려줄 수 있어?
예. 그러니까. 어? 잠깐만. 일단 첫 번째 판이니까 최대한 한번 가볼게. 아, 이거
어?
너무 느리게 차잖아. 뭐야. 너무 쉬운데?
아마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리지?
나는 생각보다 잘 돼.
우리는 참 특이하게 너가 잘 되면 내가 안 되고 내가 잘 되면 너가 안 돼.
그러니까. 아이, 크, 뭐야, 이거. 뭐야. 아, 봤어. 아.
왜?
아니, 무슨 길이 있길래 가봤는데 거기가 길이 아니라.
그냥 죽었니 혹시?
아니, 죽진 않았어. 그냥 크! 여기 아닌데 이렇게 써있었어.
아,
뭐야, 이거. 어! 어? 여러분, 여러분! 저 죽었는데요?
에?
아니, 길 그냥 겁나 헷갈리게 만들어놨는데?
승우야, 우리 그냥 같이 갈래? 나도 죽을게.
오케이.
완전 같이 가자고.
가자.
자, 이제 다시 내가 최대한 잡아볼게.
아, 오케이.
이거 내가 오늘 너무 말려가지고.
아까 그 의자까지 왔고, 오케이. 아까 친구가 힘들게 갔던 곳 쉽게 오고, 여기서 점프하고, 방방방 타고 열쇠 찾아온 다음에, 열쇠 어디 있어?
승우야, 승우야, 같이 가. 나 거의 다 왔어.
벌써? 나이스.
나 이제 거의 의자.
어? 아, 열쇠 다시 안 찾아도 되는 거였어.
나
아,
안 찾아도 돼?
다시 찾으면, 원래 한번 찾으면 안 찾아도 되네.
아, 그래?
어, 괜찮.
승우야, 조금 기다려줘. 나 거의 다 왔어.
기다려달라고? 너 어딨어? 어, 너 보여, 너 보여. 기다릴게. 그러니까 물이 별로 안 차올라. 오케이, 왔구나. 가자.
내가 엄청, 우리가 방금 엄청난 실수라는 걸 해버렸기 때문에 내가.
어, 나도, 어, 나 뭐, 야, 나 이상한데?
왜?
갈게. 오케이, 됐어. 버그,
이거 최대한 빠르게 가야 돼.
오케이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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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여기 점프하면서 좀 빠르게 가야 돼.
가자, 가자. 오케이.
잠깐만, 이거 뚫려. 나 여기서 떨어진 적 많단 말이에요. 뭐야, 어떻게 가? 어?
야, 시원아, 나 아까 여기서 속았어. 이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었어. 나 걸로 갔다가,
아, 그래?
야, speedrun, speedrun. 어, 야, 잠깐만, 1분 안에 가야 되는 거였어. 어, 오케이, 나 일단 도착했어. Speedrun 도착했어, 시원아. 너 어딨어?
나 지금 speedrun 하고 있는데?
아, 거기 있구나. 오케이. 왔다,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나, 이거 나 아까 보니까 밟으면 안 되는 거였어. 어! 죽었는데?
승아야, 그걸 우리
같이 가자.
우리 용암타로 바꿔볼까?
용암타, 여러분, 이거 너무 어려워서 용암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용암? 용암?
와, 뭐야, 여기? 우와. 야, 시훈아, 가보자, 가보자.
으! 근데 왜 물이 차오르는 타워에서 물에 한 방에 죽는 게 이상하긴 한데 일단 여기 앞으로 쭉 가는 것 같은데?
그러게. 일단 가보자. 오, 뭐야. 야, 여기 스타트 있어, 스타트. 자, 시작.
야, 무서운데?
오.
야, 이거 뭐야?
오, 야, 손전등.
우와, 우와.
와, 손전등이다. 여러분, 이거 상당히 야, 근데, 야, 좀 많이 어려운데?
아,
길이 조금 상당히 헷갈리는데?
그러게? 물도 조금 더 빨리 차오는 것 같은데?
아, 용암, 용암, 용암.
야, 잠깐만, 여기서는 체력 가는 것도 있어.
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어떻게 가, 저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. 오케이.
와, 어디가?
이거 밟으면 돼.
뭐?
이거 뒤로 밀리는 거 옆에 거 밟으면 돼.
오케이, 됐어.
어, 뭐야. 회오리로 가려는 게 생각보다 너무.
여러분, 이거 맞아요?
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해보셨으면 후기 좀 알려주세요. 댓글로.
와, 잠깐만. 아, 진짜 시우야, 제발 조용히 해라.
이거 너무 어려운데.
우와, 같이 가.
야, 같이 갈 수가 없어. 아니? 뭐야. 아니!
잠깐만, 잠깐만.
야, 저 버튼을 누르고 오세요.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저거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여러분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저희 이거 못 깰 것 같거든요. 아, 이거 오늘 영상을 한 개 더 올리거나 못 올릴 수도 있는데, 뭐 또 있는데? 그렇긴 한데, 뭐 어쨌든 오늘은 이번 영상은 이제 끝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야, 13,000 로벅스 이거 뭐야?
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너무 어려워요.
이거 13,000 로벅스 뭐야? 이거 다 지는 거야?
그런 것 같은데? 아, 와, 13,000 로벅스를.
야, 왜 이렇게, 아니, 이건 좀, 양탄자가 12,500 로벅스.
아, 이건 좀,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손빠.
뭔가.
아, 너무 어렵다.